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바리스타입니다. 오늘 주문하신 라떼는 삼월 이십일 출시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갓겜 모여봐요 동물의 숲 여울이 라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유의 소소하고 아기자기한 분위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은 동물의 숲 시리즈가 새로운 시리즈로 돌아왔는데요. 집 밖은 위험한 요즘 집에서 즐기기에 딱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수많은 사랑스러운 캐릭터 중에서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은 여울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문하신 모여봐요 동물의 숲 여울이 라떼가 나왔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크리마트로 원하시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주문 넣어주세요. 그럼 저 그림 그리는 바리스타가 정성스럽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